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아주 유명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예요. 하나님의 이야기가 쓰여 있는 성경의 맨 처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하나님은 천지, 땅과 하늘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으셨고 가장 마지막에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어떤 마음이셨는지 아시나요?
내가 너를 빚었단다. 나는 너의 토기장이. 내가 너를 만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. 너의 눈을 만들면서 너에게 눈을 못 뗐지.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지금도 기억한단다.
어때요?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셨던 것 같죠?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. 하지만 정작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. 죄를 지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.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로 하십니다. 그리고 그 죄를 전부 해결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십니다.
사랑하셔서 오시었네. 말씀하신 대로 혼이 되신 예수 얼마나 아프실까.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.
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.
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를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 피 흘리심으로 전부 해결되었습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끔찍한 고통을 모두 당하셨고 우리를 위해 끝까지 참으셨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모두 이루셨습니다.
다 이루셨네, 다 이루셨네, 죄인 된 날 위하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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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자가 내 죄 사했네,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. 어린 양 다시 사셨네, 크고 놀라운 그 사랑. 십자가 내 죄 사했네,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. 어린 양 다시 사셨네, 크고 놀라운 그 사랑.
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고난은 많은 조롱과 채찍질을 당하고 자신이 못 박힐 십자가를 등에 지고 높은 언덕을 올라야만 했으며 손과 발이 못 박혀 천천히 죽어가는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다 포기하시고 기꺼이 그 고난을 감당하셨습니다.
눈물 흘리시는 하늘 아버지, 사랑 때문에 고개를 떨구며 하나님의 아들 이 땅 위에 오신 분 십자가에 그 몸을 맡기셨네.
오직 사랑 그 사랑 때문에 하늘 보좌 버리고 십자가 지셨네. 나를 위해 오직 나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물과 피 흘리신 예수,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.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.
죄를 짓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기에 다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은 저 무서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의 끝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. 여러분, 이 이야기가 여러분과 저를 위한 이야기예요.
그 피가 나를 구했네. 그 피가 우릴 구했네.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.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. 나 이제 자유하네. 모든 죄 사해졌네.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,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.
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. 이 기쁜 소식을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자세히 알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예수님 이야기 더 알아보고 싶지 않으세요? 그럼 오늘 모든 시간에 귀 기울여 주세요.